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에이엠 리포트 라이브 시작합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이현지고요.
저는 에이엠 송승재입니다.
뭐 승재님 좀 슬프신 일 있으셨는지 목이 좀 잠기셨는데 <laughs> 밤새 또 혹시 트럼프 취임식하고 다 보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말을 안 해서. 어, 네, 봤습니다. 뭐, 네, 뭐 변동성이 나오는 그런 이벤트니까 보기는 했죠.
진짜요? 그 새벽에? 음.
뭐 그런 영상은 안 보고 그냥 시장만, 차트만. 네.
음. 근데 생각보다 오늘은 뭔가 저희 항상 화요일 그러면 약속의 화요일이다.
음,
약간 그 격변의 <laughs> 화요일이다가 있는데 오늘은 생각보다 전혀 여파가 없는 느낌이었어요.
음,
저는 그래서 취임을 해버려서 그냥 이제 소재 끝났다 하고 영향 없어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음, 음, 음. 근데 일단은 뭐 제가 느꼈을 때는 좀 그래도 변동성이 좀 컸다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 어제 트럼프 취임 전에 십만 팔천 달러 정도 올랐잖아요.
음. 그쵸.
네, 근데 지금 이거 다 반납한 거니까 그러니까 뭐 이제 그 취임 그 연설 중에 이제 암호화폐 언급이 없어서 실망 매물이 나온 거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뭐 또 그거에 비해서는 또 많이 안 떨어지긴 한 것 같아요.
그쵸. 그것도 그쵸. 맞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진 않았다.
네.
이런 느낌이긴 해서 일단 비트코인 가격부터 확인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주님 비트 십만 구천에 팔았다고 너무 좋은 화요일 정오라고 하시네요. <laughs> 채링이 사신방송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홀더긴 하지만 사신방송은 아니고요. 저 칠만 원이 한계라고 안 했어요. 일단 비트코인 가격부터 보고 가시죠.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해서 십만 이천 달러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어제 취임식을 앞두고 그 신고가를 경신했던 비트코인이었는데 오히려 취임식을 하고 나서는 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아마 아까 승재님이 언급해 주신 것처럼 취임식 그런 연설이라든지 그런 공문 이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디지털 자산에 대한 언급이 없어서 좀 실망감에 아마 가격이 떨어진 것으로 풀이가 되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삼천이백 달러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엑스알피는 삼 점 일 달러, 그리고 솔라나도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이백삼십육 달러로 다시 또 내려왔습니다. 도지코인이 사 점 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영 점 삼사 달러에서 거래 중이고요. 뭐 제 사신방송이라고 자꾸 하시는데 <laughs> 체인링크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올라서 이십사 달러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어제는 좀 위에 그쵸 트럼프 코인도 좀 떨어졌네요. 어제 이십사 시간 동안 이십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삼십사 달러에서 거래 중인데 이게 어제 저희 저녁에만 해도 오십 달러대를 유지하다가 또 밤사이에 이십, 이십팔 퍼센트 하락해서 삼십 달러 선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공화당에 보낸 이 정책 우선순위 문건에도 비트코인 비축에 대한 내용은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우선 정책에는요, 그러니까 뭐 이런 공문을 공화당에 보냈는데 이때 우선 정책에는 국경 보안을 강화하는 것, 그리고 에너지 독립하는 것, 정부 개혁 이런 내용들이 좀 주제가 포함되어 있었고요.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에 대한 언급은 해당 문서에서는 확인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비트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을 좀 전략적으로 활용할 계획이 있는지에 대한 공식 입장은 아직도 확인되지 않았고요. 하지만 뭐 향후 정책 발표에서는 이걸 포함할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시장이 그래서 좀 취임식 이후에 숨고르기에 들어갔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하던데 여전히 리플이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플은 시간별 차트에서 상대 강도 지수를 보면요. 비트코인에 비해 강세 divergence가 좀 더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상승 움직임이나 기존 추세의 강화를 예고하는 그 강세 divergence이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좀 움직임이 좋다, 전망이 좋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고요. 비트코인과의 페어링에서도 지난 십일월 이후 이백육십 퍼센트 정도 리플은 가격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달러나 스테이블 코인과 대비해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리플이고요. 이더리움도 하락세를 마치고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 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때 삼천삼백 달러 수준을 회복을 했고요. 지금은 다시 삼천이백 달러로 내려왔지만 그러면서 시장에 관심을 끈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이 삼천이백에서 삼천오백 달러 범위에서 통합되고 있어서 강세 돌파의 가능성이 시사되고 있습니다. 또 자금 조-, 조달 비율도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서 매수 포-, 포지션에 대한 욕구와 시장 신뢰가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삼천오백 달러가 이더리움의 저 강한 좀 저항선으로 작용되고 있어서 공급과 수요의 동향이 중요한데 크립토퀀트의 세이야는 자금 조달 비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삼천오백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이 커, 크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트럼프 밈코인이 발행되면서 어제 밈코인들은 좀 전체적으로 가격이 크게 출렁였습니다. 완전 하락하기도 했는데 그때를 놓치지 않고 고래들은 또다시 도지코인을 매입을 했습니다. 십팔억 삼천만 개의 도지코인을 매집을 했고요. 약 일억 이천육백만 달러 규모의 대량 매입이었습니다. 이 분석가들은 도지코인이 역사적 패턴을 따라간다면 올해 오십오 배, 쉰다섯 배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하고 있어서 이 고래들이 그런 밈코인의 유동성을 노리고 구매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분석을 했습니다. 본격 사신방송 체인링크 <laughs> 소식인데요. 체인링크가 월간 차트에서 강력한 돌파 상승, 상승 돌파를 확정하면서 육백에서 육백오십 퍼센트의 대규모 상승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월간 차트에서 대칭 삼각형 패턴이 명확히 나타나서 주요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서 현재 이십오 달러 수준에서 강세 돌파를 기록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수세가 시장을 주도하면 새로운 상-, 가격 상승 국면이 시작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목표는 삼십일 달러고요. 이게 상승 돌파가 된다면 최대 백삼 달러까지 예상이 가능하다라는 분석입니다.
현재 체인링크는 뭐 고래 지갑의 대규모 매수라든지 네트워크 활동의 증가, 활성 주소 및 대규모 거래량 확대 등이 이 상승세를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이따가 체인링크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현재 상황이 어떤지부터 확인하고 가시죠. 뭔가 사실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한번 채우러 팔만 오천, 뭐 칠만 오천까지 내려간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트럼프 효과인지 전혀 그럴 기미가 사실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또 긴장해야 되는 건지 어떤 상황인가요?
네. 아, 뭐 그 씨엠이 객관점은 이미 그 오래전에 끝났죠.
끝났나요?
이미 그 반등 나왔을 때. 지금 비트코인 주봉을 보면은 사실 이번에 주봉 마감도 되게 잘 됐고요. 긍정적으로. 그리고 주봉 마감 이후에 그리고 또 추가 상승이 한 십만 구천 달러, 십일만 달러 정도 부근까지 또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사실상 이제 고점을 한 번 더 높여준 거죠. 이번 주에. 뭐 이러한 움직임들을 봤을 때 일단 직전 고점에 있던 그런 저항 매물들을 어느 정도 이제 다 흡수를 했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현재 십일만 달러 도달 후에 나온 이 윗꼬리 그 매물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실망 매물일 가능성이 좀 커서 사실 뭐 단기적으로는 지금도 뭐 괜찮아요.
음.
나쁘지 않아요. 새벽에 그 트럼프 이슈로 해서 조정이 나왔어도 지금 추세 자체가 뭐 깨지진 않았으니까 일본 관점에서도 지금 주가가 일봉 삼십일 선을 이탈하지도 않았고 지금 위에서 계속 좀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서 다시 이 윗꼬리를 채우는 이 점진적인 상승세가 있을 수 있다. 뭐 다시 막 급등세로 막 크게 뭐 간다 이거는 아니어도 이제 천천히 약간 우상향하는 그림, 우상향 횡보의 추세도 어, 충분히 가능성을 열어두고 우리가 좀 홀딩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사실 뭐 지금은 그냥 뭐 단기적으로 그냥 괜찮은 그냥 흐름을 나타내고 있으니까, 유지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냥 대략적으로 금주 내로 다시 이 고점을 시도할 가능성을 충분히 좀 열어둬도 될 것 같아요.
가능성이? 음.
일단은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거는 좀 이십사일 날 일본 금리 결정까지는 좀 우상향을 해줬으면 좋겠고, 오히려 이제 이십사일 날 일본 금리 결정을 좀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계시는데, 이거는 이제 뭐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제 증시 쪽에 메인되는 이슈니까, 지난해 팔월인가요?
그게 중요하죠. 음.
구월인가요? 그때도 이제 네, 금리 결정 때문에 이제 엔케리 청산 나오면서 그때 되게 강한 하락을 많이 보였잖아요.
팔월 초요. 맞아요.
암호화폐도 충분히 영향을 네, 암호화폐도 영향을 충분히 받았고 해서 뭐 그러한 또 유사한 흐름이 이번에도 재현될 수 있다.
사, 사만 달러까지인가 빠졌었죠? 음.
뭐 금리 인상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은 상황이니까.
걱정이 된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그러한 좀 변수가 발생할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십사일까지는 좀 올라줬으면 좋겠어요.
음.
이십사일까지는 고점까지 다시 좀 우상향 횡보를 통해서 다시 좀 상승을 많이 좀 해놔야 만약에 그러한 좀 변수가 생겨도 우리가 뭐 이런 높은 곳에서 이제 떨어지면은 좀 그래도 이제 수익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십사 일까지 좀 상승 나오는 거를 여러분들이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이십사 일 같은 경우는 좀 여러분들이 뭐 나는 계속 홀딩을 하고 싶어라고 하시는 분들이면은 어 충분히 대응을 하셔야겠죠. 뭐 익절 로스를 주요 지지선에 높여 놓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스탑 로스를 설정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 외에 만약에 사실상 일본 금리 결정 이슈를 제외하고 봐서 그냥 단순히 차트적으로만 보면은 그냥 나쁘지 않아요. 그냥 뭐 이렇게 무빙들이 막 많이 나오긴 했는데 전체적인 추세 자체는 지금 상승이 우세한 상황이다. 아직까지는 상승이 유리한 상황이니까 일봉 삼십일 선을 다시 하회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속 상승 관점에 좀 비중을 두면서 투자를 이어나가시는 게 아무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저기 지금 에스에스 구간 설정해 두셨잖아요.
네.
저거는 무엇을 위한 구-, 구간인가요?
만약에 뭐 이번에 구십일 선을 이탈을 하거나 이제 했으면 여기 구십일 선에서 이번 지지를 받았잖아요.
음, 네.
근데 만약에 여기를 이탈했으면은 제가 봤을 땐 여기까지는 갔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여기서 지지를 받았으니까 사실 이거는 그냥, 그냥 딱 표기를 해놓은 거고, 여기서 지지받고 반등이 잘 나왔으니까 지금은 이거에 대한 관점, 이 뭐 칠만 달러 구간에 갈 수도 있다.
음.
이 가능성은 매우 적게 이제 두면서 그냥 지금 이제 상승을 재차 이어나간다라는 관점으로 비중을 두고 있기는 합니다.
음. 비트코인이 비-, 취임 전에 다시 또 가격이 오르면서 도미넌스도 오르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좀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지금은 당분간은 또 가지 않을까.
네, 그쵸.
그쵸?
뭐 당연히 이제 이후에 이제 트럼프의 행보를 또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이번 취임에서는 뭐 그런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실망면이 나온 것뿐이고, 근데 어차피 장기적으로나 그런 것들을 보면은 트럼프가 또 암호화폐 관련해서 또 여러 가지 또 행보를 보일 수 있으니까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그냥 이익 실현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비트코인은 현재 추세적으로는 이미 약간 강세로 돌아섰기 때문에, 상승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다만 이십사 일 일본의 금리 발표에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 그 전까지는 좀 올라줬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고요.